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나온 곳은 어, 하도지입니다. 오류내지 강화도 있죠. 단골터인데 어, 보이시죠? 이게 고인돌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고인돌 포인트에 자리를 잡게 됐습니다. 원래 최고 여기에 지금 요맘때 최고 포인트인데 이때 원래 자리 안 나오는데 주말에는 해필이면 운 좋게 여기 계셨던 분이 나가면서 제가 자연스럽게 자리를 지금 체인지가 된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한 열한 시 좀 넘고 열두 시 거의 돼가는데 어, 빨리 대편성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물이 많이 빠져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보니까 한 원래 하려고 했던 갈대 쪽 쪽은 한 팔십, 구십, 예, 일 미터가 채 안 나와서 들어갔다가 또 아이, 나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 사이, 그래서 아주 낚시하기가 딱 좋습니다. 최근에 이 하도지의 현재 이, 어, 수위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어, 되고 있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가 넘어가야지 저쪽 최상류에서 할 수 있는데 뭐 어쨌든 뭐 상관없습니다. 빨리 낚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 오신 거예요?
네.
유튜브로 좀 봤는데 내가.
진짜 사장님?
네.
사장님 감사합니다.
제발한마리만 아니야.
뭐야, 사장님 대박. <laughs> 아, 이제 한 한 시 반 정도? 뭐 한 두 시 정도 돼가고 있는데, 이제 뭐 대편성 다, 어, 마쳤습니다. 오늘은 일곱 대로, 어, 일곱 대를 편성했는데, 제일 긴 대가 오십 대, 그리고 사십팔 대, 어, 그리고 사공이 한 두 대, 그리고, 음, 삼십육, 삼십구, 삼십사, 이렇게 해서, 어, 일곱 대를 편성했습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옥수수가 잘 먹는 곳이기 때문에 옥수수를 베이스로 하고, 그리고 이제 옥수수 어분 계열의 또 떡밥, 저 글루텐도 좀 쓸 계획입니다. 그리고, 어, 이따가 이제 옥무침, 네, 옥무침도 좀 사용해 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원봉돌 하나고 뭐 네 개? 음, 네 개는, 어, 분할봉돌 채비, 그리고 하나는 이제 옥내림 하나, 그리고 랩채비 하나, 그래서 이렇게 일곱 대를 했는데, 일단은 뭐 지금은 한낮이기 때문에 아직은 뭐 크게, 어, 뭐 입질이 있고 그런 상황은 아닙니다. 일단은 뭐 한 네 시, 다섯 시, 그리고 뭐 한 아홉 시, 열 시, 그리고 어, 내일 한 뭐 또 새벽에 네 시, 다섯 시, 이때 아마 요즘에 입질이 좀 있다 보니까 그때를 좀, 어, 중점적으로 해가지고 집중해서 좀 해볼 그런 계획입니다. 일단은 뭐 날씨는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바람이 한 이, 삼 정도 불고 있는데 뭐 가을, 약간 가을 거의 뭐 초가을에 다다른 것 같습니다. 전혀 뭐 무덥거나 이런 건 없고 햇빛 그늘에 있으면 시원합니다. 그래서 아주 뭐 낚시하기에는 좋은 그런 날씨입니다. 일단은 뭐 부지런하게 한번, 어, 낚시해서 최근에 그 하도지에서 고기를 좀 많이 못 잡았는데, 어, 이번에 한번 좋은 녀석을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이제 한 다섯 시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 입질은 없습니다. 어, 고기는 못 보여드리고 있고 맑은 물과 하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가을 날씨같이 정말 하늘이 파랗고 구름이 아름답습니다. 오늘은 의외로 자리가 좀 있습니다. 더워서, 아직까지 더워서 그런지 몰라도 완전히 만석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열한 시쯤 넘어서 도착해서 데피고 뭐 한 한 시부터 계속 특별한 입질이 없었습니다. 어차피 뭐 이곳 하도지 오도, 오류내지가 토가 좀 센 곳이고 아마 밤낚시 좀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옥수수하고 뭐 옥무침 뭐 이런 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밤에는 뭐 크게 안 써도 될 것 같습니다. 아, 앞에 있는 사팔대가 지금 찌가 한 세 마디 정도 올라와 있는데 입질 때문에 그런 것 같지는 않고 아마 기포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어, 어쨌든 간에 찌가 올라왔다는 것만 해도 기대가 됩니다. 어, 오늘 저녁에는 그동안의 연속 삼 연속 꽝, 네, 그걸 한번 만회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는 아니더라도 혹부리, 혹부리 한 마리 잡고, 네, 내일 아침에 일찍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대를 해주시고, 네, 계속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시간은 한 열두 시 삼십 분 정도 됐습니다.
어, 믿었던 열 시에도 입질이 없었습니다. 근데 오늘은 저뿐만이 아니라 제 좌우 모두, 그리고 저쪽 그 안쪽에 있는 갈대밭 포인트에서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입질이 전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밤을 새는 것보다는 어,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자고 어, 네 시, 다섯 시, 예, 이때를 좀 노려보기 위해서 잠깐 어, 들어가서 좀 휴식을 취하고 그리고 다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어제 한 열두 시, 한 시까지 하고 들어가서 좀 쉬었습니다. 그리고 한 다섯 시에 나왔는데 보니까 다들 입질이 없었다고 합니다. 뭐 그러다 보니까 또 이 새벽 낚시에도 기대가 가긴 하는데 지금 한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됐습니다. 낚시한 지 한 삼십 분 정도 넘었는데 어, 아직까지 또 그대로입니다. 어제 이게 주말만 되면 낚시터에 사람들이 많아서 그런지 왔다! 갔다! 제 옆에 입질인지 찌가 올라갔다 내려갔는데 어, 또 지나가다 뭐가 친 것 같습니다. 제 옆에 벙커. 그래서 어쨌든 간에 특히 주말 토요일 이때 낚시하면 요즘에는 통 고기를 못 잡는 것 같습니다. 금요일날 할 때는 좀 잡는데 토요일날은 영 뭐, 아, 그렇다고 이 주말 직장인이 토요일날 할 수도 없고 이 금요일날 또 쉴 수도 없고 일단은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어, 한 여섯 시가 좀 넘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여섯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는데 동이 좀 이렇게 탁 떠오르고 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은 막 더웠을 건데 불과 한 보름 사이에 어, 저녁도 이제 한 일곱 시 넘으면 케미도 밝혀줘야 되고 아침도 좀 일찍, 아, 늦게 확실히 한 시간 정도는 더 해가 늦게 뜨는 것 같습니다. 어, 낚시하기에는 어쨌든 간에 점점 더 좋아지는 그런 계절인 것 같습니다. 어, 오늘도 아주 분위기도 좋고 날도 좋고 다 좋은데 고기가 입질을 안 해가지고 한 가지만 빼면 아주 어, 좋은 날씨 속에서 네, 즐거운 낚시를 뭐 어쨌든 간에 아직까지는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뭐 한 두 시간 정도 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는 한번 또 즐겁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 오늘도 꽝으로 마가, 아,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아, 최근에 이 하도지 와서 거의 한 삼 연, 삼 연속 꽝입니다. 날씨도 좋고 바람도 적당히 불고 어젠 햇도 따뜻하게 나고 뭐 물색도 좋고 제가 여기 낚시한 자리에 수심도 뭐 아주 좋았는데 이 미터에서 이 미터 오십 아주 좋았는데 결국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고 심지어 챔질도 못했습니다. 아, 아주 네, 일단 그래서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 주에 또 돌아온 주에 그때는 좀 자대도 피고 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데 가서. 아쉽지만 할 수 없죠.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다음에 한번 좋은 데서 뵙도록 하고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기도 못 잡고 입질도 못 보고 잠만 자다가 가네. 아, 밤에는 날씨가 제법 쌀쌀합니다. 이제 어제 차에서 잤는데 얇은 바람막이 자켓을 덮고 잤는데 두 번 깼습니다. 정확하게 깊은 잠을 못 잤다는 얘기죠. 제가 원래 낚시대에서 잠을 잘 자는데 어, 낚시하시는 분들은 보온 나름대로 방안에 신경을 쓰셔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밤과 낮에 기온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습니다. 어제 보니까. 어, 지금은 저도 이렇게 반팔 입고 걷고 있는데 사실은 어제 저녁에 추워가지고 양말도 다시 신고 샌들도 운동화도 갈아 신고 또 바람막이 자켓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춥습니다. 옷 잘 챙겨가지고 낚시하십시오. 지금 밤에는 확실히 가을, 낮하고 밤하고 기온 차이가 상당합니다. 아.